머리 염색하지 말라고. 어, 염색. 머나 저 머리야, 얼굴이야. 어, 안 해도 돼, 엄마. 엄마 오늘 너무 예쁘셔. 엄마 손주 한번 흔들어 보셔. 예. 네. 아빠도 손주, 아빠 손주 한번 흔들어 보셔. 어, 이렇게. 선반에 올려다가 아침에. 야! 야! 예! 수고하세요. 어, 수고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배 우리 쫓아오면. 갑니다. 보시오, 보시오. 얼른 보세요, 보하하 아땡세이 <laughs> 아이고. 아이고.